자, 오늘은 팔의 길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의 길이는 사실 개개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정해진 매뉴얼이 아니라 나한테 맞는 이상적인 포지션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없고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 레슨을 하기에 앞서서 팔의 길이는 어떻게 재냐면 옆으로 쭉 벌린 상태에서 손끝과 손끝의 길이를 잽니다. 제 키는 백팔십삼 정도로 보이지만 실제로 키는 백칠십칠이고요. 손끝에서 손끝은 백팔십삼입니다. 육 센티미터가 더 길어요. 보통 키랑 팔의 길이랑 똑같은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처럼 팔이 긴 사람이 백스윙을 만약에 팔을 이렇게 올려요. 어울리지 않아요. 팔을 너무 많이 올리면. 그러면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 팔이 예를 들어서 이 미터예요. 그러면 이렇게 팔이 긴 사람이 이렇게 올리면 이상하겠죠? 그래서 팔이 긴 사람들은 플랫하게 가는 게 어울립니다. 반대로 팔이 짧아요. 팔이 이렇게 짧은 사람들이 플랫하게 가면은 더 공간이 안 나와요. 그래서 팔이 짧은 사람들은 약간은 위로 올리는 게 어울립니다. 그 위로 올린다 안 올린다의 기준은 옆에서 봤었을 때 이 골반 라인과 어깨 라인 그 중간을 내 키랑 똑같은 위치라고 보셔도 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팔이 길면 살짝 더 낮은 게 좋고, 만약에 팔이 짧다 그러면 살짝 더 올라오는, 더 어깨 쪽으로 올라오는 라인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이상적인 포지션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팔의 길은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분명히 어떤 분들은 팔을 들어 올리는 느낌이 클 거고, 어떤 분들은 너무 붙여서 가서 빠지는 느낌이 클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현재 나오는 모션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를 두시는 것이 중요한데, 팔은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살아갈 때 청년까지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잘 크고, 그리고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해서는 독립을 하죠. 팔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부모님의 도움을 좀 받아야 돼요. 처음부터 독립하면 너무 어려워져요. 기준이 없어져요. 그래서 분리를 할 건데, 언제 분리를 할 거냐면 허벅지. 허벅지까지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몸의 도움을 받아서 출발을 할 거예요. 그 다음은 독립을 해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골핑머신에서는 이후 동작을 오른팔로 들어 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들어 올리는 손은 오른팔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팔은 어느 정도 올리는 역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냥 붙여서만 가요, 팔을 올리지 않고, 그러면 일로 가겠죠? 그래서 너무 붙여서만 가시는 분들 중에 너무 플랫하게 가니 붙여서만 가면 몸을 들어 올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끝에서 몸이 들리시는 분들 보면은 팔과 몸의 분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느낌은 이런 식으로 몸은 몸대로 팔은 팔대로 분리가 되면서 올라가는 느낌이 필요해요. 과하게 표현을 하자면 이런 식으로 같이 가다가 어느 정도 팔은 허벅지까지는 빠지고 같이 빠지고 그 다음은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그 느낌이 심하게 말하면 약간은 좀 이런 곡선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일반적인 경우이고, 너무 팔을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반대의 곡선을 더 그리면서 적용을 해야 될 수도 있겠죠. 이런 예외적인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약간은 같이 움직여졌다가 팔은 살짝은 위로 올라가는 이런 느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팔이 위로 올라갈 때는 철저하게 몸과 팔을 분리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몸은 몸대로 계속 숙여져 있고요. 팔은 팔대로 위로 올라가는 너는 너 나의 길로 완벽하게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서로의 길로. 팔이 분리가 되면서 올라가는 느낌 자체를 부담스러워하면 안 됩니다. 대신 팔을 올릴 때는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왼쪽 겨드랑이의 압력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하고요. 오른팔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안쪽으로 밀어넣는 느낌을 줘야 해요. 그런 느낌을 갖고 진행을 할 때 팔이 벌어지면 궤도가 바뀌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클럽을 적절하게 라인을 만들면서 눕히기 위해선 오른팔이 모여지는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즉 그냥 올리는 것이 아니라 오른 팔꿈치는 계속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모이는 힘을 주면서 팔을 들어 올리고, 왼팔은 계속 펴주면서 들어 올리고, 몸과 같이 출발해서 허벅지를 지나갈 때쯤엔 그런 식으로 서로의 움직임들을 주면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동작들이 몸과 팔이 연결이 되면 하나로 보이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서로의 갈 길을, 즉 손목시계의 톱니바퀴들이 서로의 갈 길들을 가면서 움직여지고 있으니까 톱니바퀴가 맞물려서 서로 돌아가서 하나의 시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들로 연결을 해서 공을 치는 거예요. 왼팔은 계속 몸에서 밀어내는 역할, 허벅지까지는 같이 부모님의 도움 받고요. 그 다음은 왼팔은 계속 밀어내고 오른팔은 밖으로 벌어지지 않고 안쪽으로 모이면서 위로 올리는 역할. 이렇게 안쪽으로 모여 있어야지만 손목의 각도가 잘 나오게 되거든요. 그 느낌들이 만나면 골프 스윙이 됩니다. 손의 높이는 팔의 길이에 따라서 다르게. 자, 너무 팔이 긴 사람들은 플랫, 너무 팔이 짧은 사람들은 약간 업라이트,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깨와 골반 라인의 그 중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우리는 이상적인 팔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저는 팔이 기니까 조금 더 골반 라인에 가깝게 스윙을 하는 것이 어울린 패턴이겠죠. 물론 이 팔의 길 자체도 절대적인 라인은 아닙니다. 무조건 이거 안 지키면 공 못 치고 이걸 지켜야지만 잘 칠 수 있고 이거 아니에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일반적인 패턴이고 방법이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팔은 완벽하게 몸과 하나가 아닌 몸과 팔은 서로의 갈 길을 가야 한다라는 거. 우리 인간처럼.